오늘은 제가 유산균 고르는 법을 살짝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유산균이라는 용어보다는 프로바이오틱스라는 용어가 더 정확한 용어고요. 유산균은 이제 프로바이오틱스 중에 유산을 만들어내는 용어를 말하는데, 그게 마치 같은 용어처럼 쓰이고 있는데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프로바이오틱스를 고르는 요령. 일반적인 거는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건강기능식품을 받았는지, 지엠피 마크가 있는지, 식약처에서 공고한 대로 뭐 십억에서 백억 개 정도를 가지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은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이제 제가 진료를 보면서 느꼈던 이런 피부기능학적인 입장에서 몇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장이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변비가 있거나 아니면은 gut skin axis가 깨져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뭘 먹었을 때 내가 피부가 좀 더 나빠지는 것 같고 이런 느낌이 있거나 항상 속이 좀 부글부글하거나 이런 분들은 일단 프로바이오틱스를 먼저 드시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식생활 개선을 먼저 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이런 것을 도와주실 수 있는 선생님을 만나서 일단 그 장을 좀 회복시킨 다음에 프로바이오틱스 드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두 번째, 먹었을 때 너무 달달한 느낌이 나는 것들, 그런 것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게 아무래도 들어가 있는 게 많을 수 있어요. 그리고 유산균 음료보다는 정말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를 드시는 게 좋고요. 장 기능이 좀 안 좋고 가스가 차고 이런 분들은 synbiotics라 그러죠. 프로바이오틱스랑 프리바이오틱스가 같이 있는 거. 말하자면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로 돼 있는 프리바이오틱스가 같이 들어있는 거 말고요. 그냥 프로바이오틱스 그 균주들만 있는 게 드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포드맵이라는 게 있잖아요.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잘 분해되지 않은 그런 식이섬유 같은 것들, 단당류 종류 같은 것들이 장에서 자꾸 염증을 일으키고 가스를 많이 차게 하고 하는데, 그런 포드맵에 해당되는 성분들이 그런 프리바이오틱스로 쓰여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리고 그렇지 않더라도 달달한 맛이 느껴지는 그런 프리바이오틱스들, synbiotics들은 유당 같은 것들이 좀 들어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피해야 되는 음식으로 돼 있는 것들이 그쪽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것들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제발 프리바이오틱스도 그렇고 여러 가지 건강식품을 사실 때 원 플러스 원 이런 데 현혹되지 마시고 그냥 제일 소량을 구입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보관 기간에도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일단 드셔보신 다음에 결정하는 게 좋기 때문에 다량 구입하지 마시고 최소한 양을 구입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간단하게 그냥 프로바이오틱스 얘기, 제가 환자분들 보면서 느꼈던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이거 보시면 또 당장에 달려가서 어 나도 그럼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어야 되나 봐 이렇게 프로바이오틱스만 구입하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식생활을 건강하게 하셔서 내 장세포나 원래 장내세균에 있는 유익균들을 건강하게 만드시는 게 첫 번째세요. 그러기 위해서 맥을 많이 드셔야 돼요. Microbiome Accessible Carbohydrate에서 햄버거 회사 그거 말고요. 전에도 제가 한번 맥 설명해 드린 적 있어요. 이거는 인체가 분해하기는 힘들지만 우리 장에 있는 마이크로바이옴들이 분해를 해서 걔네들을 먹이로 써서 걔네가 잘 자랄 수 있게 도와주는 것들. 그래서 이런 파릇파릇한 채소들, 껍질채 먹는 과일들, 정제되지 않은 곡식들, 뭐 버섯, 해조류 이런 게 해당이 돼서 그런 걸 좀 풍부하게 먹어서 저절로 좀 좋은 균이 많아지게 하고 장 건강을 지킨 다음에 프로바이오틱스는 그냥 도움이에요. 헬퍼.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선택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도 현명하게 선택하시고 또 현명한 식생활도 하셔서 장도 건강하고 피부도 건강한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